안녕하세요. 우주정원입니다. 오늘은 진짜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 근데 장마가 너무 길었어가지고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농장 가는 것도 그렇고 이제 수업도 약간 delay가 되기도 했고요. 수업이 이제 거의 사실 매일 있었어요. 수업도 이제 매일 있고, 그러고 이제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수업이 조금 미뤄지기도 했고, 그렇게 여름을 이제 장마철을 그렇게 이제 보냈고요. 오늘 이제 수업이 오랜만에 또 없는 날이어가지고 이제 여름철의 매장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켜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제일 좋아하는 식물, 요즘에 좋아하는 식물이라기보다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셀렘 중에 하나인데요. 셀렘도 되게 종류가 많은데 얘는 이제 제나두 셀렘이라고 해서 잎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셀렘보다는 잎이 조금 작고 새순도 진짜 많이 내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여기도 새순, 여기도 새순, 얘도 새순이에요. 그래서 데려왔을 때보다 지금 더 부쩍 많이 자란 상태고요. 그래서 판매를 위해서 사실 식물을 좀 데려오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애들은 항상 매장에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나두는 집에서 키우시기 조금 너무 큰가 싶기도 한데 그래도 저는 이 셀렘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식물을 키울 수 있다면 꼭 키워보고 싶은 식물입니다. 저희 집에는 사실 식물이 하나도 없어요. 식물 가게를 하는데 식물이 왜 하나도 없냐면 집에 고양이들이 있는데 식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차마 식물을 키울 수가 없어서 매장에서 이제 좋아하는 식물들을 데려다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퍼플바인이 진짜 너무 많이 자랐거든요. 얘는 제가 거의 방치하다시피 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되게 수형이 생각보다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보라색을 띠는 그런 식물인데 전혀 다육식물처럼 보이지 않지만 얘는 다육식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있는 가시 친구들이랑 같이 있죠. 너무 잘 자라가지고 얘는 이제 누군가 이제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이제 판매할 예정이긴 하지만 얘도 어디까지 자라는지 한번 열심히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잘 자라요. 진짜 잘 자라고 그래서 약간 내가 물 주는 거 좀 귀찮다, 내 집이 좀 싱그러웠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식물. 그리고 제가 습지아 2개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예전에 제가 수업할 때 같이 심어봤던 그런 조그만한 습지아가 있고, 얘는 제가 판매할 용으로 가져온 습지아인데 여기 보시면 머리 위에 가시가 이렇게 되게 귀여운 가시가 막 나 있죠. 머리카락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선인장입니다. 그리고 에렉타는 제가 판매하려고 스토어에 올려놨는데 얼마 전에 오신 손님께서 스토어에서 본 거랑 너무 달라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얘가 너무 지금 많이 자라가지고 지금 원래는 이렇게 세워져 있는 상태로 사진을 찍었었는데 지금 아래로 지금 다 늘어져 있어요. 늘어져 있고, 그리고 에렉타가 공장에서 에렉타라고 해서 에렉타라고 이름을 붙여놓긴 했지만 되게 일반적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동글동글한 에렉타랑은 조금 다르게 잎사귀가 생겼죠. 하지만 얘도 에렉타랍니다. 잎이 조금 더 얇고 약간 하트 모양 그런 잎을 가지고 있어요. 또 보석금전수도 보이고, 그리고 요 무늬페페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수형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지고 온 친구고, 요즘에 이 화분, 이 하늘색 화분을 좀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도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스토어에도 좀 올려놨는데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대나무 홍콩야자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사리 합식했던 화분인데 요거 저희 수강생분께서 만드신 거예요. 아직 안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제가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진짜 싱그럽죠? 이게 폴리안을 찾아왔어요. 요거는 저희 창업반 수업 시간에 이제 큰 식물, 대형 식물 식재하고 이제 배송법 알려드리는 그런 수업이 있는데 그때 심어볼 거예요. 네, 우리 수강생분께서 폴리안, 유칼립투스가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유칼립투스도 가져오고, 그리고 홍콩야자 하고 싶다고 하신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무늬 홍콩야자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수형을 잡아놓으면 엄청 예쁠 거거든요. 제가 수형을 잡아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그냥 포트에 들어있을 때랑 많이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이제 가지치기 하시는 거를 좀 아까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잎 사이사이에 일정한 간격을 주면서 잎도 정리해주고 이제 불필요한 가지들 좀 잘라주면 훨씬 이제 영양분 손실도 막아주고 나무가 좀 예쁘게 자랄 수 있도록 포트분 채로 그대로 식재하기보다는 약간씩 정리해 주시면서 수형을 좀 예쁘게 정리하면서 키우시는 게 훨씬 식물의 건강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 가장 추천드리는 자바나무. 자바나무는 요렇게 제가 수형을 좀 요것도 잡아놨는데, 저는 워낙에 좀 풍성한 나무를 좋아해서 그렇게 앙상하게 이제 다듬지는 않아요. 그래도 지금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여름이라 그런지 새순도 진짜 많이 내고 식물들이 다 너무 건강합니다. 장마철에 식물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배합을 제가 다 해서 식물들을 심기 때문에 과습이 오지는 않거든요. 과습이 없이 식물 키우시려면 일단 흙배합부터 조금 집 환경에 맞게 배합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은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물 빠짐이 아주 좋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통풍을 자주 시켜주시고 흙이 좀 빠르게 물 주고 나면 흙이 좀 빨리 마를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맞춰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장마철에는 사실 물을 이렇게 많이 주면서 키우지는 않잖아요. 비가 한창 많이 왔을 때는 저도 물을 안 줬고요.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 지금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이제 장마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부터 또 성장기거든요. 그래서 물을 자주 또 주실 때가 됐어요. 그래서 과습 없이 겨울을, 과습 없이 장마를 나는 게 제일 중요해서 흙배합을 조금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분갈이 하실 때. 그리고 배합만 잘 돼 있다고 하면 사실 물을 좀 자주 줘도 과습 없이 잘 자라더라고요.
짠! 여름에 예쁜 식물 중에 하나는 또 석송이 빠질 수가 없죠. 석송 제가 2개 정도 가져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계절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끝에 다 이제 새순들이 막 나왔어요. 여기 끝에도 새순들이 엄청 많이 나왔죠. 그래서 석송 제가 데려다 놓고 여기서 이제 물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물 그렇게 많이 주실 필요는 없고요. 요게 이제 보면 이렇게 코코칩이랑 바크 같은 걸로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푹 적셔주시기만 하면 돼요. 적셔주고 다시 걸어주고, 물에 담궈서 이제 저면관수로 물 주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불보사. 이게 생각보다 크죠? 되게 큰 불보사가 있어서 제가 몇 개 가져왔는데 요렇게 제가 굴피에다가 부작을 해놨어요. 그랬더니 너무 귀엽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런 큰 식물 걸어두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무 껍질 같은 거에 이렇게 부작해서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이제 흙 없이 자라는 식물이고 분무 가끔 해주시면 되고, 이제 물에 담그셨을 때는 여기 이제 잎 사이사이에 물 고이지 않도록 주의만 해주시면 엄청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난농장에서 가져온 부작인데요. 너무 예쁘죠? 꽃이 이제 핑크색 꽃이 이제 2대 정도 피어 있을 때 가지고 왔는데 꽃은 다 져가지고 잎사귀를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내년에 또 꽃이 피겠죠? 얘도 흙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착생식물이고요. 나무 같은 거에 이렇게 부작을 해놓으면 공기 중에 수분을 마시고 잘 지냅니다. 부작이 생각보다 키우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흙이 좀 싫다, 집에 흙이 집에 이제 막 날리고 이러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난이 이제 흙 없이 또 사는 식물 중에 하나다 보니까 꽃도 되게 예쁘게 피우고 생각보다 이제 키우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부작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들도 얘네도 여름에 진짜 잘 어울리는 식물인 것 같은데, 일반 이제 되게 두꺼운 쇼, 약간 피시본 이런 거는 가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키우기가 약간 그런데 얘는 가시도 없고 잎도 되게 얇아서 일반 쇼우보다 되게 청량한 느낌도 주고, 얘는 뉴쇼우라고 해요. 립살리스 뉴쇼우. 제 수박 페페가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안에 이제 새 잎이 엄청 반짝반짝하게 지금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얘도 어디까지 클지 제가 한번 열심히 더 키워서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많이 커졌죠. 거의 이제 중품이 돼버렸는데요. 얘는 제가 이렇게 큰 화분에 분갈이를 했어요. 얼마 전에 이제 분갈이 영상 한번 찍으면서 얘를 분갈이를 했는데, 얘가 화분이 되게 많이 커 보이지만 물을 거의 진짜 하루에 한 번씩 달라고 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엄청 큰 화분에 분갈이를 했는데 너무 건강하죠. 잎에 이제 무늬도 훨씬 예전에 처음 이제 데려왔을 때보다 훨씬 무늬도 선명해진 것 같고 잎도 엄청 많아졌어요. 얘도 이제 이 화분 꽉 채울 때까지 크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오늘은 수업이 없는 날이라서 여기 앉아가지고 제가 창업반 관련해서 조금 정리할 것들도 하고 그렇게 시간 보내고 있어요. 약간 수정할 것들도 좀 있고 해서 이제 작업을 조금 했고, 여기 고사리들은 이제 수업 때 쓸 식물들, 고사리를 거의 이제 종류별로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합식 수업 할 건데 이제 식물 좋아하시는 식물로 골라서 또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많이 가져왔고, 여기 다바나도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름 동안 이제 수업도 좀 더 많아지기도 했고, 감사하게도 창업반 수업이 이제 계속 있어가지고 제가 약간 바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입추라고 하더라고요. 입추가 지나고도 조금 더 더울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식물을 하다 보니까 입추나 입춘 이런 단어를 들으면 어쩔 수 없이 좀 설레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이제 여름이 가고 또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하고요.
여름이라서 이제 매장에 식물 그렇게 많이 가져오지는 않았거든요. 네, 이번 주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농장 가면은 그때는 좀 더 많이 식물들 더 가지고 올 것 같아요. 네, 한여름인데도 이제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장마철에 이제 수업 들으시는 우리 수강생분들도 좀 많이 고생하셨는데 이제 비가 안 오니까 너무 다행이죠. 그래서 여름철 이제 요즘에는 비수기 걱정을 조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름 사실 식물은 비수기가 딱히 없고요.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또 가을대로 그렇게 계속 이제 수요가 있다 보니까 크게 비수기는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페이스 조절을 잘 하면서 잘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또 매장에 조금 식물들이 초록초록하게 있으니까 조금 시원한 느낌도 좀 드는데 어떠셨나요? 영상 보시면서 잠깐이라도 시원한 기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너무 뜨거운 여름이라 물 많이 드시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을 조금 빠르게 찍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